반갑습니다. 취업박스 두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쓰기 어려워하는 문항 중에 하나죠. 바로 입사 후 포부를 어떻게 하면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입사 후 포부를요, 쓰기 어려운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 포부라는 단어가 조금 어려운 것처럼 느껴질 것 같아요. 근데 이 입사 후 포부 있죠. 그 포부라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들의 목표와 계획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입사 후 목표, 입사 후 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은 접근하기 쉬울 거예요. 그래도 사실 이 입사 후 포부가 여러분들 쓰기 만만치 않아요. 그 왜 그러냐면, 자, 입사 후 포부는 목표와 계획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그 목표와 계획을 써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막 그렇게 목표 지향적이고 계획적인 사람은 좀 아닐 가능성이 많아요. 그리고 회사가 어떤 곳인지, 직업이 어떤 곳인지 뭐 이, 이런 것들을 잘 사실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명확한 계획을 세우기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약간 이걸 쓰기가 어려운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렇다면 어쨌든 우리는 이거 써야 되잖아요. 이걸 어떻게 쓰는지 이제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입사 후 포부에서 써야 될 건요, 첫 번째, 회사 목표, 그리고 두 번째, 직업 가치관입니다. 먼저 회사 목표예요. 비록 내가 회사에 입사해서 굉장히 큰 목표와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목표가 회사의 목표와 다르다면, 회사의 발전 방향과 다르다면 회사 입장에서는 그 사람을 그렇게 뽑고 싶어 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입사 후의 목표 있죠. 그 목표가 제일 좋은 목표는 뭐냐면 바로 회사의 목표와 같은 겁니다. 나의 목표와 회사의 목표가 같고 나의 발전이 곧 회사의 발전이다 라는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써주셔야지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또 회사 입장에서는 어, 이 사람을 뽑아도 괜찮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두 번째는 바로 직업 가치관이에요. 이 직업 가치관은 직업 내에서의 여러분들의 꿈 같은 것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어떤 직장인이 되겠다. 나는 내 직업에서 어떤 걸 이루어내겠다. 뭐 이런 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필요한 이유는요, 이 가치관이, 이 꿈이 좀 명확하신 분들이 직장에서 잘 견디고 적응도 잘 하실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무런 생각 없이 그냥 시키는 일만 하고 주어진 일만 하는 분들은요, 상처를 받고 뭔가 위기가 왔을 때 그걸 잘 극복해내지 못하거나 또는 상처를 많이 받아서 회복을 잘 못하시는 그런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직장 생활을 해 나가시는 데 있어서 이 직장 생활에서의 가치관과 본인의 꿈 같은 건 여러분들이 어떤 회사에 가시던지 간에 꼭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도 이런 가치관, 이런 직업 내에서의 꿈을 묻고 싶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쓰면 되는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서론입니다. 저는 유행을 선도하는 기술 개발자, 인간적인 기술 개발자라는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고자 합니다. 두 가지 목표를 얘기했죠. 첫 번째는 유행을 선도하는 기술 개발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간적인 기술 개발자예요. 이 두 가지는 먼저 회사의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데를 참고해서 회사의 목표를 하나 똑같이 가져왔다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서 바로 본론 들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유행을 선도하는 기술 개발자가 되기 위하여 지금도 최신 기술 관련 뉴스를 알림으로 받아보고 있으며 학창시절 꾸준히 땡땡 커뮤니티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기술의 발전이 가속화되고 그 기술이 빠르게 실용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비대면 문화가 확산되면서 아이티 기술 분야에서 조금이라도 트렌드에 뒤처진다면 그 격차를 회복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저는 입사 후에도 최신 트렌드를 꾸준히 공부하며 회사에 가장 먼저 소개시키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입사 후 본인의 목표, 이거는 곧 회사의 목표예요. 이걸 얘기하면서 이게 왜 이런 목표를 내가 가져야 되는가 라는 당위성을 한 번 더 어필을 해줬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고객이 원하는 것은 인간성이 녹아있는 기술의 발전이라고 생각하고 이러한 가치를 잃지 않는 개발자가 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한 통신회사에서 사람들이 인공지능 스피커에 가장 많이 한 말을 조사하였는데 일 위를 차지한 말은 놀랍게도 사랑해 라는 인간적인 말이었습니다. 저는 빠르게 기술이 발전할수록 고객은 기술의 발전 속에서 인간성을 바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쓴 게 바로 두 번째, 직업 내에서의 본인의 가치관, 꿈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본인의 어, 직업적인 가치관과 꿈 같은 경우에는 그 꿈을 왜 가지게 되었는지 그런 당위성을 좀 설명할 수 있는 근거를 같이 제시를 해주시면은 조금 더 설득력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 꿈은 이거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런 꿈을 가지게 된 이유는 이렇습니다 라고 함께 얘기해 주시는 게 좀 더 신빙성이 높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결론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땡땡 회사는 업계 최고 기술력을 가진 회사로 인정받고 있으며 고객의 니즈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고객 만족도 상위권을 항상 유지하는 회사입니다. 저는 땡땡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가 저의 목표와 부합한다고 생각하며 입사 후 가장 트렌디하고 인간적인 개발자로서 성장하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는 나의 목표와 회사의 목표가 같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입사 후 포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입사 후 포부는 결국 그 입사해서 본인의 목표 그리고 직업 내에서의 가치관 같은 것들을 얘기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자기소개서 문항 분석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직무 역량이에요. 요즘 직무 역량 관련해서 묻는 문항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실제로 이 문항의 중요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직무 역량 관련된 문항은 어떻게 쓰면 좋은지 여러분들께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 꼭 저희 영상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